어느 숲에 세 그루의 어린 나무가 있었습니다. 자, 나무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들어볼까요?
느티야, 떡갈아, 반갑다. 잘 지냈지?
그래 그래 반갑다. 정말 반갑다. 떡갈나무야, 너도 잘 지냈니?
근데 얘들아, 우리는 몇 년 동안 이 자리에 함께 있었던걸.
아, 참 그렇지.
하하. 그런데 얘들아, 그 소식 들었니? 지난주에 내 옆에 계시던 참나무랑 향나무 아저씨를 나무꾼들이 베어갔잖아.
그래 그래 알고 있어. 근데 왜?
근데 소문을 들어보니까 참나무 아저씨는 임금님이 앉는 의자가 되셨고, 향나무 아저씨는 공주님이 쓰실 화장품과 보석을 담는 상자가 되셨대.
정말? 우와, 부럽다. 나도 그렇게 좋은 게 되고 싶은데. 얘들아, 우리 그러지 말고 각자 되고 싶은 것을 하나씩 말해볼까?
그래 그래 그게 좋겠다.
버드나무와 느티나무와 떡갈나무, 이 세 친구는 각자 자, 자기가 되고 싶은 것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얘들아, 저 반짝이는 별들을 좀 봐. 다이아몬드 같지 않니? 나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을 담는 보석상자가 되고 싶어. 왕자나 공주가 쓰는 보석함 같은 거 말이야.
시냇물은 흘러서 어디로 갈까? 아마도 넓은 바다를 가겠지? 나는 왕같이 아주 귀한 상들만 태우는 멋진 배가 되어서 온 세상을 여행하고 싶어.
나는 키가 아주 컸으면 좋겠어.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볼 수 있는 나무가 되고 싶어.
우리 이러지 말고 우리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드릴래?
그래,
우리 함께 기도하자.
세 나무는 이렇게 각자 자기의 소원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세 나무는 각자 빌었던 소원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숲에 나무꾼이 도끼를 들고 언덕으로 올라왔습니다. 나무꾼은 나무를 잔뜩 베어갈 생각에 들떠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나무로군. 아주 무늬가 멋있어. 상자를 만들면 딱이겠는걸?
나무꾼은 첫 번째 나무를 후려쳤고 첫 번째 나무는 쓰러지며 말했습니다.
우와, 이제 난 아름다운 보석함이 되겠지?
나무꾼은 두 번째 나무를 매만졌습니다.
이건 결이 길고 곧은 게 배로 쓰면 딱이겠는데? 우와, 나는 이제 크고 멋진 배가 되어서 멋진 왕을 모시고 바다로 나가게 될 거야.
나무꾼은 세 번째 나무를 보았습니다.
나무는 참 기분 나쁘게 생겼어. 그냥 일단 베어내고 나중에 생각해봐야겠다.
나무꾼은 세 번째 나무를 베어내려고 했습니다. 세 번째 나무는 눈물을 흘리며 흐느꼈습니다.
으아, 나는 잘리고 싶지가 않아.
나무꾼은 나무를 때렸지만 나무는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어, 이상하네.
나무꾼이 다시 한번 나무를 강하게 때렸습니다.
으아, 나는 뭐가 되는 걸까?
나무꾼은 나무를 베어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얘들아, 건강하게 잘 지내야 해. 그리고 너희들의 소원을 꼭 이루기 바래.
세 나무는 각자 다른 곳으로 가서 목수의 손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버드나무는 보석함이 아니라 동물의 먹이를 담는 여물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배가 되어서 세상을 여행하고 싶었던 느티나무는 멋진 배가 되지 못하고 비린내가 나는 고깃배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우러러볼 수 있는 큰 나무가 되고 싶었던 떡갈나무는 가지가 모두 잘린 통나무가 되어 목수 창고 한쪽 구석에 처박히게 되었습니다.
이게 뭐야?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을 담는 보석함이 될 줄 알았더니 짐승들이 냄새나 풍겨대는 밥통이 되다니. 이게 뭐야? 정말 실망이야.
나도 이게 뭐야. 멋진 배가 되고 싶었는데 비린내 나서 죽겠다. 왜? 겨우 고기 잡아 어부들이나 타는 고깃배가 되다니. 나도 실망이야.
너희들은 그래도 뭐가 되었기라도 하지. 난 이게 뭐야? 창고 한쪽 구석에 처박힌 신세가 되었다니. 나는 아주 키가 커서 사람들이 우러러보게 될 줄 알았는데 이건 정말 절망이야.
나무들은 저마다 불만과 불평이 가득했습니다. 자기들이 소원하던 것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새 나무들에게 특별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젊은 부부가 쉴만한 여관이 없었는지 나뭇가지로 왔습니다.
집에 있었으면 내가 아름다운 침대를 만들어줬을 텐데.
그 말에 아기의 어머니는 남편의 어깨를 살며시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그가 참 아름다워요. 어, 요셉, 요셉, 지금 아이가 나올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하나님께서 무슨 메시아예요?
그날 밤 동방의 박사들과 양치는 사람들이 와서 그 아이에게 경배했습니다.
왕이 나셨다! 왕이 나셨다!
하늘에서 천사들도 그 아기가 태어난 것을 기뻐하며 찬양했습니다.
이야, 지금 내가 품고 있는 분은 장차 온 세상을 다스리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시구나. 내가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을 담을 보석함이었구나.
시간이 많이 지나서 고깃배가 된 느티나무에게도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어느 날 한 남자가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올랐습니다. 그 남자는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배가 한 가운데 왔을 때 어마어마한 폭풍이 불어 배가 산산조각 날 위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고깃배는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계속 잠들어 계셨습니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주여! 주여! 우리가 다 죽으려
모든 사람이 겁에 질려 떨고 있을 때 그때 예수님이 바다를 향해 말하셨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어찌하여 무서워하냐? 바다야 잠잠할지어다.
그러자 바다는 그분의 말씀대로 조용해졌습니다.
우와, 한마디 말씀으로 바다를 다스리시다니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온 세상의 왕을 모시고 왔구나.
어느 금요일 날 몇 년 만에 떡갈나무는 목수 창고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나무는 예수님의 어깨에 매어 어디론가 끌려갔습니다. 언덕 위에 올라간 나무는 병사들에 의해 십자가로 만들어졌습니다. 로마의 병사들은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리며 괴롭혔습니다. 그리고 병사들은 예수님의 손발을 묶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어둡고 쓸쓸한 언덕 꼭대기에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사흘의 시간이 지나고 눈부신 새벽이 밝아오며 십자가에 못 박혔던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을 우러러보는 이 세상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분과 함께한 것이었구나.
나중에 알게 된 이야기였지만 떡갈나무는 자기들이 만났던 예수님이 세상을 변화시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떡갈나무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버드나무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욱 아름답게 되었고 느티나무는 더욱 튼튼하게 되었지요. 가장 아름답고 가장 튼튼하고 가장 영화롭고 싶었던 새 나무의 꿈은 그들이 처음에 바라던 것보다 훨씬 더 멋지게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오신 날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귀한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온 세상에 성탄의 기쁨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래요. 차렷, 인사.